시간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그 코칭 하셨던 사례 중에서 좀 어, 재밌었던 사례, 기억나는 사례, 좀 어려울 것 같았는데 이러이런 과정을 거쳐서 취업을 했다든지 그런 사례가 있을까요?
네. 네. 음. 사례, 어, 사례 되게 많아서 너무너무 재밌어요.
네, 네. 네.
이게 어떤 그분들이 저를 찾아와서 어, 어, 그, 그 인터뷰 그 제안을 받, 그러니까 인터뷰 기회를 얻게 되고, 예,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가능성을 발견하는 거거든요.
음?
하, 아, 어, 면접 붙으면 이제 회첩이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걸 이렇게 보는 과정들이 너무너무 신이 나고 보람이 되는데, 어, 케이스들이 정말 너무 많아요.
음. 음.
제가 경력이 진짜 없는 사회초년생 분부터 경력이 십 년 이상 된, 아, 사회초년생?
음. 사회초년생 한 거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네.
어, 이분은 사실 다음 주에 이분을 제가 초대를 했어요.
음. 아, 그래요?
이 자리에.
<laughs> 여기 해야 되나?
그래서 다음 주에, 예, 제가 모신다는 분이 바로 그분이신데, 그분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자면, 그분은 아일랜드에서 한 칠 개월가량 그, 그, 아르바이트, 서빙 아르바이트를 하셨어요.
네, 네, 네. 음.
근데 거기에서는 이제, 어, 하시다가 캐나다에 그 워킹 홀리데이를 비자를 받고 이제 캐나다에 오시자마자, 왜냐면 거기서 이제 어렵다라는 거를 느끼고 구직하는 게 생각만큼 쉽지는 않구나.
음. 네.
이력서 쓰고 보낸, 보내가지고 합격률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로바로 연락 오고 이런 게 쉽지는 않구나 느끼시고 이제 저를 이제 찾아오셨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캐나다에 오자마자 연락을 주셔서 이제 바꿔서 싹 바꿔서 음, 취업을 하셨어요. 호텔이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그분 같은 경우는 음, 어, 그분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경력이 거의 없으셨어요.
네.
예. 근데 그 칠 개월의 아르바이트가 그 호텔에 취업할 수 있는 결정적인 그 경력이 되었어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는 그래가지고 어, 사실 본인 스스로 본인을 얘기를 할 때, 어, 워킹 홀리데이로 와서 이렇게 잘 된, 최고로 잘 된 케이스가 <laughs> 자신이라고.
음? 어. 어.
왜냐하면 되게 좋은 해- 호텔에 들어갔고, 어, 되게 보수도 좋았고, 혜택도 좋았고, 어, 그런 케이스.
어. 음. 음.
그러니까 칠 개월의 알바 경험으로, 어, 그러니까 그렇게 식당 알바를 한 거를 customer service 그 스킬로 보여준 거예요.
음. 칠 개월 동안 무슨 알바? 어. 네.
얼마나 내가 고객 상대를 잘 하는지.
네, 네.
그래서 그게 어필이 된 거죠.
네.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그분은 이게 성격도 되게 밝으시고 되게 하세요.
네.
그래서 그분을 이제 다음 주에 모셨기 때문에 좀 더 자세히.
네. 아, 그러면 자세한 이야기는 <laughs> 그, 그분한테 직접 들어야 되겠군요.
네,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는 네, 칠 개월 그, 그 부분이 되게 크게 됐다라는 그 부분. 그리고 또 재밌는 케이스는 음, 저는 어, 군, 군대 경력으로, 어, 군대 경력으로, 군대 경력, 군대 경력?
네. 네.
어, 군대에서 했던 일들을 경력화, 어, 해가지고 그분도, 아, 이게 될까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너무 그 연결시킬 경력들이 없는 거예요.
네.
예, 예를 들어서 채용 공고에는 이런 이런 부분들 일을 한 사람을 원하는데 이 일을 한 게 없는 거예요.
네. 네. 찾는데, 네. 해본 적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 군대에서 하신 거 모두 얘기해 보시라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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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랬더니 그게 유사한 맞, 맞, 이렇게 맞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어떤 회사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거를 또 그분은 그때 어, 그 에이치알 인사과 쪽을 하고 싶은데 어, 그분은 호주를 가셨다가 거기에서 아프리카 <laughs> 쪽에서 연락이 와서 그쪽 대기업으로 가셨어요.
어떤 회사? 인사과? 어느 나라에 있는 거? 아, 네. 아프리카? 네.
예.
아프리카에 있는, 아프리카에, 아프리카에 있는 회사예요?
어, 그러니까 다, 어, 큰 대기업.
아니면 다국적 기업이에요? 큰 대기업.
음.
어, 그럼 거기에 이제, 어, 갈 때 이분이 군대에서 그 있었던 그, 뭐, 어떤 거를,
그래서 그분이 인사과 쪽으로 가고 싶은데 그 경력이 너무너무 부족한 거예요.
음. 네, 네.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막 얘기를 들어봤더니 그 군대에서 이렇게 그, 그런 거겠죠?
행정반? 음.
이렇게 그, 뽑, 그, 뽑는 건 아니죠. 구직은 아니니까 이렇게 그, 인사와 관련된 거 이렇게 이쪽으로 옮기고 아주 표현이 아주 일반, 일반.
네. 사람, 어, 어, 어. 그 사람이 장교예요? 병사예요? 사, 아, 일반, 그럼 일반, 일반 병인, 일반 병사인데, 그러면은 일반 병사들도 군대에서는 그 이제 행정병이라고 이렇게 그 안에서 이, 뭐야, 행정 업무 하는 그 사람들이 있어요.
예, 일반 병사. 예, 예, 예.
아마 그 일을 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분이 어떤 사람을 인터뷰를 보고, 그러니까 가- 그 병장으로 있을 때 다른 이렇게 뭐죠?
네.
<laughs> 뭐 군인?
어, 어, 음.
군인들을 이렇게 면접 면접을 보고 뭐 이렇게 하고 그런 행정 업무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관련된 거 그런 것들을 해보셨더라고요.
네네네.
그런 에이치알도 그런 행정 업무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다.
네.
<laughs>
<laughs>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군요.
찾았다. 그러고서 이제 그런 거.
그러니까, 우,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회사에 지원을 하려면 이 회사에서 경력을 쓰라 그러면 이 우리가 생각하는 경력은 이런 어, A라는 회사에서 에이치알 업무를 했어요.
예. 음, 음, 음,
B라는 회사에서 뭐 영업팀이 있었어요. 이걸 경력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그런 경력이 없는 사람을 레이첼 대표님께서 인터뷰를 통해서 뭐든지 얘기해봐라.
음, 음, 음.
이렇게 해가지고 군대에서 막 그냥 의무적으로 이제 했던 일을 그걸 이제 어, 경력화 시켜가지고 그거를 이제 면, 이력서에 넣은 거죠.
예. 그렇죠. 네네. 그래서 상담을 할 때는 대학교 때부터 쭉 설명을 해주시더라 그래요. 대학교 때 뭐 했는지, 무슨 알바하고, 무슨 뭐 하고, 다.
어, 음, 음,
예. 그래서 한 분은 또, 그러니까 책과 관련된 그런, 그, 그 사, 사서인가요?
음, 음.
뭐죠?
그 librarian이 뭐죠?
네네. 도서관 사서.
네네.
네네.
사서, 사서 이 포지션을 하고 싶은데, 이제 그, 아, 그러면 과거에 어떤 것들이 있었냐.
음,
그래서 또 그런 부분들도 또 다 빼가지고, 예, 했는데, 아, 아, 사서가 아니고 그 일을 했었는데, 그분은 customer service로 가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사서를 <laughs> customer service specialist로 이렇게 보여줄 수 있도록.
어, 어.
왜냐면 사서 분들도 어, 생각해 보면은 이게 일 대일 고객 응대거든요.
그렇죠. 뭐, 책, 뭐 벌리실래요?
예. 근데 그거를 생각을 못 하시는 거예요.
뭐.
이게 customer service인가?
그렇죠.
이렇게 생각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건 customer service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예, 그래가지고 왜 될 수 있냐면, 될 수 있잖아요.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일 대일로 하고, 예를 들어서, 아, 어떤 책이 어디 있나요? 물어봤을 때 안내해주고, 이런 것들 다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분도 이런 식으로, 어, 그쪽으로 그쪽 만들어.